이사야서 26장 3절 4절 같이 읽겠습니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의 평강으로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의뢰함이니이다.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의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심이로다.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의 평강으로 지키십니다. 결의와 결심을 하고 의지를 분명히 할 때 하나님의 평강이 주어지고 변화되는 능력을 체험할 수 있게 됩니다. 자신의 삶을 결산하고 주님 뜻대로 살겠다라는 마음을 주의 제단에 드리는 것이 필요합니다. 주께서 그것을 열납하시고 변화되는 능력을 주십니다. 진정한 평강을 위로부터 우리에게 허락해 주십니다. 예수께서도 주의 뜻을 이루겠다라는 결심을 분명히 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겠다라는 결의와 결심을 분명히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수께서도 자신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일을 이루겠다라는 굳은 결심을 하셨습니다. 누가복음 9장 51절입니다. 누가복음 9장 51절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차감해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고. 자, 예수님 자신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겠다, 자기에게 주어진 사역을 완성하겠다라는 굳은 결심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죽음을 눈앞에 두고도 계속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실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주의 제단 앞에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라는 우리의 결의와 결심과 의지를 드릴 때 제단으로부터의 응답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변화되는 능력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드리고 의지를 드리고 결의와 결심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찬송의 가사에 당신께 드릴 것은 사모하는 이 마음뿐이라는 가사도 있고, 약한 마음과 천한 몸이 주의 종이 되리라 라는 가사도 있습니다. 그러한 노랫말처럼 우리의 마음을 드리고 결의와 결심을 드릴 때 변화되는 능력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결심은 순종을 가져옵니다. 결심은 순종할 수 있는 능력을 받을 수 있는 통로가 됩니다. 마음을 드리고 의지를 드리고 주님 안에서 살겠다는 결의와 결심으로 한 해를 보내고 한 해를 맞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처음에 읽었던 베드로전서 4장을 다시 보겠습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자, 이 만물의 마지막, 주님의 재림이 가까이 오고 역사적인 종말이 가까이 올 때 우리가 마땅히 가져야 될 성도로서의 올바른 태도가 있습니다. 그 올바른 태도들을 주어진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면 기도하라, 또 서로 사랑하라, 서로 대접하라, 서로 봉사하라 라는 명령어들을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성도들의 올바른 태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자신의 죽음을 생각하고 종말과 연한을 기억하며 살아가고 있다면, 또 역사의 종말과 주님의 다시 오심을 바라보고 있다면 마땅히 여기에서 주어진 그 명령어의 말씀처럼 우리는 이러한 삶을 실천하고 살아야 됩니다. 기도에 힘써야 되고 서로 사랑하고 서로 대접하고 서로 봉사하는데 우리의 삶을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성도의 올바른 삶의 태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 당위성을 깨달으라고 대부분 명령어로서 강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만물의 마지막을 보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첫 번째 명령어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오는 것을 정말 보고 있다면, 믿음의 눈으로 보고 있다면 무엇보다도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왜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라 라고 말씀하셨냐면 우리가 영적인 적지 한복판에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떼 가운데 보냄과 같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한마디로 우리가 적이 둘러싼 그 한복판에 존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영적인 전투 한복판에 놓여져 있습니다. 사방을 둘러봐도 영적인 대적들이 가득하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적지에서 우리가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긴장감을 갖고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적에게 둘러싸여 있으면서 게으름을 피고 딴짓을 하고 잠을 청한다면 치명적인 공격을 받게 될 것입니다. 영적으로 그러합니다. 우리가 온통 적에 의해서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과의 교통이 이 적지에서 생존할 수 있는 비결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개인적이며 은밀한 교통이며 그 하나님과의 교통이 온통 적에 의해 둘러싸여 있지만 우리의 신앙을 지킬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오는 것을 보면 볼수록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새 마음을 달라고, 주님 안에서 살 수 있는 능력을 달라고, 새로운 결심을 달라고, 또 주의 말씀으로 감동을 받을 수 있는 부드러운 마음을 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과의 그 친밀한 교통이 적지에 있으면서도 생존케 만들어주고 적과의 싸움에서 승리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시대가 다가오고 있는 것을 믿음의 눈으로 보면 볼수록 우리는 더 친밀하게 하나님과 교통하고 있어야 됩니다.